떴어. 와, 물음표 떴어. 드디어 배웁니다. 와, 사스가 사이야진. 가쿠고와 요이카. 하이. 베지터와 대련 중급. 이게 그때 말씀하신 바에 의하면 초급, 중급, 상급, 그리고 뒤에 세 개인가 두 개인가 더 있다고 했죠. 조력자가 돼서 기쁩니다. 저야말로요. 난 조력자가 아닌데. <laughs>
スーパーサイヤ人になるとちょ っと凶暴性が増すんだ。
스파 사이야진 나떼봐.
貴様も一 瞬で倒してやるぜ。
아, 저걸 또 쓰네? <clears throat> 아, 폭발파. 뭐야? 잠깐만, 나 지구력 왜 이렇게 낮지? 지구력 나 찍지 않았어요? 나 지구력 나 많이 찍었는데 왜 이렇게 뭐 다섯 칸밖에 안 돼, 왜? 어, 오네? 맞죠, 이거?
ベジータ様を
<laughs> 멀리서, 멀리서 딱 날아올 때 나한테 그때 쓰면 딱 맞아. 어, 이건 안 되고요.
腕を上げやがってな。
아, 그거 좀 쓰지 마. 나도 쓴다, 자식아. 자식아, <laughs> 일로와. 막았어? 그렇지.
このスーパーベジータ様相手にここまで 戦 えると はな。
와, 얘가 못하는 거야. 원래 피해, 이거. <laughs> 원래 피해.
あきれた。どこ まで強くなれば気が済むのよ。
겜북님은 정말 엄청난 조력자이시죠. 잠, 잠깐만. 묻어복. 오, 뭐지 이건 또? 이걸 하니까 많이, 뭔가를 많이 주네? 개방권 있나요? 저요? 저 없어요. 난 개방권 배우면 안 돼. 왜냐? 나는, 예, 기탄이라서. 왜 튕겼지? 뭐, 초사인 배우지 말란 거야, 뭐야? <laughs> 안, 안 깨졌으면 죽인다. 어이, 마사카. 그만큼 강하면서 초사이언 될 수 없는 건가? 맞습니다. 근데 자네가, 자네가 앞에 보고 있는 게 초사이언이야. 가발이지만. 오, 내가 강하다는 거 알고 있네요. 짠! 뭔 소리야? 네가 제일 잘 알지. 손오공이네 네가 제일 잘 알지. 가족이요? 가족 누구? 트랭크스? 부르마? 어, 여기, 여기, 여기 안 날아져. 뭐야, 여기, 여기 안 날아지네?
はーい。
얘 맞나봐. 뭐지? 초사이언 되는 방법을 그 부르마가 알고 있어요? 와, 부르마가 초사이언도 될 수 있었구나. 음, 대단한 세계관이야. 분노로 화가 나서 변신했다던가. 어, 그래. 그래, 자기가, 자기가 자신한테 열받아서. 손오공보다 약하니까.
どうしたの？
끝이야? 트랭크스! 역시 내 아이고 천재야. 어디 있는데? 여기 있었구만. 그거 설마. <clears throat> 이 녀, 이 녀석은 나보다 더 약한 놈 아니야. 난 초사이언 변신도 못하는데 얘보다 더 세. <laughs> 이게 장난하나 진짜. 나중에 얘랑 싸우겠습니다. 피큐에서 이 녀석 조져버리겠습니다. 감히 날 놀려? 손오천 넣어서라. 아, 아.
어!
아니, 아니, 트랭크스 너 말고. 이 자식이 감히 가로막아?
いや。
됐다. 아, 끝이야? 아, 어, 어, 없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다시, 다시. 얘, 얘한테 말하면 또 어? 뭔가 있어. 아, 아빠한테 한 번 더. 아, 오케이. 브레이크 맞습니까? <clears throat> 브레이크가 아니고 드리프트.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아, 손오공한테 가야 돼? 내가 같이 이 녀석을 철저히 때려 눕혀주지. 아니, 가는 게 아니고 둘이서 날 조진다고? 둘이서 날 조진다고? 그런다고? 하, 미친. 어? 배웁니다. 드디어. 이거 이기면 배워. 근데 설마 그 슈퍼사이언 블루까지 가시는 건 아니겠죠? 예, 그러지 마세요. 예, 이 대 일인데. <clears throat> 사이아인 각성.
気合い入れてけよ。
오케이.
今回は半端じゃねえぞ。ベジータとオラが、おめえと全力で手合わせ。
자, 지구력 아낄게요. 아껴.
その戦いの中で、展開を変えるヒントを つかむ。
오케이. 아, 저거를 기아파를.
行くぞ。
일단은 난이도는 인공지능이 쉽네요. 네. 일단 베지터가 가만히 보고 있어. 야, 매너 지키네. 고맙다. 일단 쓰자.
おー こな。
아, 골, 걸핏하면 적었어.
おめえも ようやく 体が温まったみてえだ な。
그래도 순간이동 쓰지 않아서 좋다. 그거 썼으면 내가 맞죠. 저걸 쓰니까 날 못 때려. 날리기만 하고. 어, 또 쓰네. 이제 지구력 없죠. 오! 뭐 한 거냐?
サイヤ人の壁を越えるんだ。このままじゃ死んじまうぞ。
もう諦めたのか、
제발! 어, 겁나 약함.
けどが出んぜ。
막았어? 맞은 거 맞지?
やるじゃ ねえか。
순간이동, 순간이동. 어. 순간이동 배우지 마세요.
なら壁を越えられっかもしれん。
별로입니다. 왜냐면 순간이동 하고 나서 바로 때릴 수 있어야 되는데 못 때려. 어? 사이어인 전용 각성기. 초사이어는 발동 시의 기력에 따라 각성 기능 형태가 필살기 가이드에 표시됩니다. 초사이어인으로 각성하면 필살기 위력이 상승하며 일부 기술의 성능, 성능이 변화합니다. 음... Vanishing Step을 하며 어, 상대에게 접근하는 액션으로 변화하여 차지 공격 상태로 상대에게 재빨리 접근할 수 있어 가드 브레이크를 노리기 쉬워집니다. 하지만 지구력 회복량이, 아, 회복량이 감소하니 주의. 좀 뭔가 많이 변하네? 일단 제가 들었어요. 이때 이제 초사이어는 예전과 달리 기무한이 아니래. 기무한이 아니고 해보자. 야, 일단 변신해야지. 어? 이거 초사이어인 쓰리라니. 아, 그래. 기, 기 때문에. 아, 기가 많아서. 해볼까?
これがスーパ
자! 어?
ー。 やったじゃ ねえか。
방금, 방금, 잠깐, 잠깐만.
これ がおめえに眠っていた力だ。
목소리, 목소리.
この力、本当にやりやがる。
<laughs> 목소리? 자, 한번 해볼까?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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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슈퍼사이어인 쓰리야. 우와, 몇 번, 우와, 지금 몇 번째야. 우와, 잘한다, 잘한다.
おめえの力こんなもんか。
우와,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저거.
まだ っこしいぞ。
나도 해볼까요?
早く本気を出しやがれ。
안 되네? <laughs> 야, 나 빅뱅 가면하면 안 가져왔는데? 개멋있어, 근데. 자, 얘 갖고요.
力だ。さすがだ ぞ。
어, 기술사, 어? 기, 기, 기술이. 아이야. 괜찮아, 기술 상관없어. 평타를 조지면 돼. 와하, 봤느냐? 그래, 이제 초산 되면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숨겨나가면서 빠세, 이렇게. 요 녀석아. 빠세. 빠세. 빠빠세. 빠세, 빠세. 뭐가 달라졌던 거야, 이거? 오!
スーパーサイヤ人ツーの俺を面白くなってきやがったぜ。この俺が押されてしまう。
하자이야!
この俺が。
이게 달라졌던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말고 없어요?
역시나 변신을 하는구만.
おめえがそこまで強くなったんだ。 オラもこ の姿で相手しねえとな。
같은 슈퍼 사이언 쓰리야. 같은 슈퍼 사이언 쓰리야.
あ、勝負だ。いきなりのスーパーサイヤ人スリ ー だ けど、全力でオラにぶつかってくるんだ。
<laughs> 막아! 아, 마, 아, 저거 막으면 안 되지? 제발 좀. 어허. 오, 와, 와, 뚫릴 뻔했다, 뚫릴 뻔했다. <clears throat> 데미지 봐라. 와, 진짜 세다. 이거 변신해서 세진 거 맞죠? 뭐 하는 거지? 기모오지마! 기모오지마! 못 먹게 할 거야. 와, 이때 무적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laughs> 楽しくなってきたぜ。
흐짜!
おめえもそうだろ。おひなすげえスーパーサイヤ人スリーで、ここまで戦うなんて、おめえやっぱすげえな。
와. 근데 초사이언 쓰리끼리 붙으니까 뭔가 존나, 예, 멋있는 것 같네. 아, 진짜, 기, 기술이 없다는 게 참. 이렇게? 와, 좋다, 이거. 평타하면서 쫓아가니까 너무 좋네. 근데 지구력 회복이 느리, 느리다고 했죠? 지구력 회복을 좀 해야겠는데? 이 자식이 나도 할 수 있다, 이거. 아, 모으면 이거야. 에, 에, 진짜, 잠깐만. 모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오, 달라졌어. 좋은데? 몇 초 모아야 돼, 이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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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하지 말자. 내가 불리해. <laughs> 기술이 없어서 불리해. 이 자식 아까부터 빅뱅 어택을 쓰는구나, 이거. 근데 빅뱅 어택 존나 약함. 크! 어, 얘가 하는 거 봐라. 자꾸 튀네. 튀면서 뒤에서. 이거 왜 안 맞지? 이거 왜 자꾸 안 맞지, 이거? 야, 하는 거 봐라, 진짜. 그래.
끝!
よくやったな。スーパーサイヤ人の壁を越えたじゃ ねえか。
슈퍼 사이어인 쓰리 오지터. 그러고 보니 그렇네.
この俺が協力をしたんだ。
슈퍼 사이어인 쓰리 오지터야.
そうでなくては困る。
せっかく 手に入れた力だ。
근데 이게 정말 좋아지려면 빅뱅 가메하메하를 끼면 됩니다.
いいことに使ってくれよな。
예.
あっきれた。
제트.
どこまで強くなれば気が済むのよ。
하, 배웠다. 하, 드디어 배웠다. 각성기 사용, 사용 기술 변경에서 설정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 음, 이게 너무 좋은 게, 제노버스 투에서 바뀐 게 너무 좋은 게, 각성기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이게 따로 이렇게. 이거 정말 잘했어. 왜냐면 원에서는 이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궁극기에 껴야 돼. 그러면 기술이 두 개 못 끼지. 예, 한 개를 버려야 돼. 근데 따로 생겼어. 와우. 최대 삼 단계까지. 그럼 기력 세 개가 원이고 네 개가 투, 다섯 개가 쓰리? 어서오세요. 예. 옷 무도복으로 갈아입어봐요. 예. 갈아입어보죠. 치워 이거, 치워 이거. 이, 이 뭐지? 우와, 갑자기 엄청 뚱뚱한 것 같아. 갑자기 뚱보가 된 것 같은데 이상한데? 다 끼워볼까 한번? 완전 손오공인데 이거. 잠깐만, 손오공 색깔이 뭐였지 이거? 이 중에 손오공 색깔이 없는 것 같은데. 뭐 됐다마. 별로입니다 근데. 가발이요? <laughs> 가발 뭐하라고. 가발 다른 거 살까? 지금 나 돈 많은데. 돈 많아 나 지금. 일단 이거 끼자. 이제, 이제 눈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기, 그러기 위해서 제가 선글라스를 가져봤어요. 네. <laughs> 좋아. 근데 무도복이 별로야. 차라리 수행용 트레이닝복 이게 더 나아. 어. 자, 눈은 잠시 봉인합니다. <laughs> 눈은 봉인한다. 아, 이제 가보죠. 음...
깜빡 잊을 뻔했다. 아, 드레인 차지 말고 그거 지구력, 지구력 그거 뭐지 그거 차지? 지구력 뺏는 거 그걸 껴야 돼. 좋았어. 드디어야. 소기단으로 다시 바꿀까요 이거? 소기단. 어... 해보자. 거북스톤이요? 모릅니다. 뭐죠 그게? 슈퍼 드레인. 와우. 메이님 고수시네 고수. 모르는 게 없어. 예. <laughs> 잠깐만, 이, 여기 와서 이렇게 보니까 색깔이 좀 이상한데? <laughs> 몰라, 그냥 가자.
どうも。
넘어. 너희들 잣댐. 이제 빅뱅 가메하메하의 전력, 어, 완벽한 위력, 진짜 배기, 그걸 보여드릴게요. 칠백육십칠 년 언제죠 이거? 아, 셀.
ふざけるな。
야, 원래 상대가 안 돼.
太陽拳。
원래 상, 원래 상대가 안 됐는데 이걸 <laughs> 흉폭화까지 시켜? 미친, 한꺼번에 먹었어. 이런 대식가를 봤나. <laughs> 찡 하고 나, 내가 오고요. 아, 아니구나. 어. 암크러쉬 그래 원태 좋았죠. 근데 투에서는 별로야. 왜냐? 뚫리기 때문에. 투에서는 예, 필살기가 무적이 없어요.
そ、そ んな、セルがじゅうな な号とじゅうはち号を吸収して一気に完全体に。
암크러쉬가 이 슈퍼 아머로 버티는 거였지. 이제 슈퍼 아머로 버티는 건 못해. 여기서 계속 뚫렸죠.
本当は違うんか？
ええ、本来ならじゅうなな号を吸収してからじゅうはち号を。
なんじゃい、結局吸収するんかい。
어차피 거기까지 똑같아.
え、えっと、それはそう なんですけど、
빨리 흡수를 하나? 어, 늦게 하나.
セルは精神と時の兵を使い、たった一日で強くなった父さんと俺を見て、
예, 알겠습니다.
時間があれば俺たちや悟空さんがもっと強くなると期待し、セルゲームの開催を決めたんです。こんなにすぐ完全体になってしまっては、セルゲームを開催しようとも思わないでしょ
面倒じゃのう。お前さんちょっくら行って姿見せてきたらどうじゃ。あの頃より強くなっとるじゃろうから、セルもその気になるんじゃ ないか の。
빅뱅을 전부 다 모아야 돼?
そ、そんな 無茶苦茶な。
끝까지? 아, 약간 위험한데? 날린 다음에 하면 되겠다. 날, 날린 다음에. 그쵸?
ていうか、こんなに一気に変身しちゃったら、クリリン君が結婚できなくなっちゃうんじゃない？
헐, 안 돼. 크리링은 그 결혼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녀석이야. <laughs> 지구인 최강이긴 한데. 어. 인생의 승리자라는 건 십팔 호 때문이지. 다른 게 아니야.
そうなんでしょうか。
그, 그런 걸까요?
そうよ。もう、鈍いんだから。とにかく、お仕事お仕事。今回のサポートはトランクスでいいわよね。
あ、はい。この歴史のことはよく知ってますから、俺に任せてください。
조까 임마. 이 자식이 자기한테 맡겨달래. 웃기는 놈 아니야? 이거 나한테 맡길 거면서.
そうね。
이 개 같은 거 진짜 욕 나오네.
恋愛イベントには超疎いけど、戦 い の方は大丈夫よね。
왜 지가 하는 것처럼 얘기하지?
そっちはいいじゃないですか。もう。
はいはい。じゃ、ま、気をつけて行っ てくるんじゃ。
야, 야, 나 색깔 좀 아니야 이거. 나 색깔 좀 이상해. 나중에 바꿔야겠다. 아니면 다른 옷 입을게요. 예, 사러 갑시다. 이거 끝나고. 이제 스토리를 좀 더 진행을 했으니까, 예, 상점에 뭔가 많이 풀렸겠죠? 옷 같은 거. 트랭크스 뻔뻔설. 아, 아까 전에 인조인간 십육 호 때문에 고생했지. 저 자식. 왜 또 갑자기 여기 삼 대 일이지 이거? 아, 여, 아, 여기 원래 맞지? 원래 맞죠? 십칠 호 혼자 싸워 이거. 그렇게 해야 돼. 어, 세 명 다 덤비지 말, 마시고요. 에? 맞네. 음.
俺は孫悟空の居場所を知りたいだけ だ。
기초 모으자.
教える気はないのだ。
야, 나, 나, 어, 날 보는 게 아닙니다.
貴 様らの孫悟 空を殺すことだ。
아닙니다. 예. 야, 잠깐만. 십, 십칠 호랑 나랑 뭔가 머리가 겹치네?
どこにい るか教えるわけがなかろう。
그렇지. 아, 지금 쓰리 안 돼.
では戦いの続きをす る。
쓰리 안 돼.
話したくない。
그럼 잠시만요. 나 원 쓸게요.
じゅうなな号のパ ワーが本来よ り上がっています。
사람들이 투랑 쓰리가 별로래. 그냥 원이 제일 낫대. 왜냐? 투를 쓰면
もし今のじゅうなな号がセルに吸収されたら、恐ろしい 生物になってしまうでしょう。
그거 지구력 회복이 느리대.
セル が現れる前に じゅうなな号にかけられた魔術を解いてください。
그렇기 때문에 슈퍼 사이어진 원.
あいつ、一体何？
어...
何もないところから出てきたみたいだけど。
와우!
わからない。
잠깐만.
データにはない存在だ。サイヤ人。
에 잠깐만. 잠깐, 이거 혹시 다 모아도 기 한 칸이야?
孫悟空と同じだ。
こいつの正体などに興味はない。
미쳤다. 야, 기 한 칸 드는데 순간이동해서 그걸 날려버려.
야, 이러면 너무 개사기 아니야 이거? 십사기인데요? <laughs> 십사기인데. 아, 뭐야? 이 초사이 왜 풀었어 이거?
と記念すべき
예, 맞습니다. 근데 아, 쟤 죽었어. 초사이 투 가자 그냥. 가, 가, 몰라.
ピッコロさん。
머리가 안 섭니다.
お前だけでも逃げろ、じゅうはち号。
예, 잠시만. 머리가 안 서요.
じゅうなな号は忠告を聞きそうにない。
이게 뭐야?
お前はどうするんだ？
미국인 됐네, 미국인?
セルを破壊する。
그렇지 않니?
戦う時が来たのだ。
자!
孫悟空と出会うのだ。
와, 개사기다. 이거 봉인해야겠는데? <laughs> 너무 센데? 따다다다다다다 다. 와, 그걸, 저걸 대박이다. 와, 너무 좋다. 근데 아어 근데 멋이 없어요? 저거? 아, 기술이 아니고 나 머리가 안 올라가, 어, 나, 그, 안 올라가니까 그 멋이 없다고.
命知らずの
아, 왜 자꾸 푸냐 이거 열받게.
また現れたか。
아, 나 근데 기력을 좀 더 올려야 돼.
な、何をし てるんだじゅうろく号。
나 지금 쓰리를 못 써.
まさか戦うつもりなのか。
멋있게 쓰리를 하고 싶은데.
そ れ以外に方法はない。
변신을 하고.
本来 セルとじゅうろ く号は互角 のはずです。
다른 건 똑같아요 이건? 조기탄 이런 거 똑같아?
しかし今のセルは大幅にパワーアップしています。
서기단 핫, 탓, 첫, 첫.
ここはじゅうろく号 に協力してください。
아, 아니, 아니. 다른 거 똑같아. 스파 겐키다마. 좋았어. 딱. 어, 좋았어. 아, 그냥 빅뱅 에너지파가 최강이야.
こんな に強かったのか。
이거 말고는 뭐 없어.
とどめを刺してやる。出てきやがれ。
望み通り出てきてやったぞ。
<laughs> 바본가. 너무 세졌네요.
とんでもない力。
너무 세졌어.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냥 이 게임을 쉽게 깨고 싶으신 분은 예, 초사이언 하시고 예, 백 배 에너지파를, 아, 에너지파 이거 빅뱅 에너지파를 쓰시면 될 것 같네요.
お帰りなさい。
미쳤군요.
お疲れ様です。無事歴史の改変を食い止めまし
うーん、しかしこれでめでたしめでたしとはいかんだろう。
머리가 단무지 같아. <laughs> 그, 그래?
え？
그 정도입니까?
あのあと結局 セルはじゅうなな号とじゅうはち号を吸収して完全体になってしまったようじゃぞ。
알겠어, 알겠어. 그럼 조만간 바꿀게, 내가. 내가 드래곤볼로 예, 조만간 바꿀게요.
た。ええ、
でもそれが本来の歴史の流れだから仕方ないわよ。それよりトアとミラがまだ姿を見せていないのが気になるわ。これで無事解決したとは思えないし、この歴史は引き続きチェ ックしていかな いとね。
<clears throat> 바꾸려면 드래곤볼 모아야 돼.
それは俺に任せてください。あなたはひとまずゆっくり休んでください。
응? 야, 옷 사러 가자.
いいもの。
파이크 한이랑 뭐, 뭘 하는 게 좋을까요? 와, 너무 비싸다 근데 얘. 아, 좋은 게 나오길 빌어주세요, 제발.
いらっしゃいませ。
제발. 합성력 고성능 캡슐. 이걸로 하죠? 예. 호첫! 근데 레벨 일밖에 안 나와. 이게 정상이야 이게? 큐큐밴드 레벨 일인데요? 기타 한 개가 안 올라가네? 파워 결정. 오! 얘 파워 결정하니까 삼 레벨 나왔어. 좋은데? 어, 좋긴 좋아. 하쯧! 아, 타레스 어차피 안 끼는데 이거 한번 써볼까 이거? 가보자. 파워의 결정. 폭! 망. 개폭! 망. 근데 아까 전에 그나마 나왔던 거. 아까 <laughs> 전에 그나마 나왔던 거. 오, 삼짜리 이걸로 하죠. 기탄계가 딱 좋아. 기탄계 하나만큼 정말 좋네. 이걸 끼면 이 모든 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전부 다 똑같이 이게 오로 된다는 거야? 아니면 이게 하나가 끝이에요 이게? 이 능력치가 오 하나만, 아니, 그 기탄계 필살기 공격력 하나만 그 오가 적용된다는 거야? 아니면 발, 손, 하의, 상의 해서 전부 다 이십이 적용이 된다는 거야 이거? 이십이면 대박 아닌가? 그죠? 아, 아무튼 뭐, 뭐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나갑시다. 답니까? 다예요? 미쳤다. 와, 개쎄좀. 야, 나 빅뱅 가미하면 맞는 순간 골로 갑니다. 자, 원킬 보여줘. 좋았어, 가보자고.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걸, 이걸 하면 되지. 어.
ようこそ。